앨리스 나한테 힘을! 나한테 힘을!
반가워. 아저씨.
잘 부탁하지. 잘.
솔저 이글.
아, 이런. 누구냐 너. 아이, 맛없다. 앨리스 나한테 힘을 줘. 그런 의미에서 바로 나와라. 금색! 아이, 병동 없어, 이번 거. 넘기고. 삼십. 아, 이상하다. 나올 때, 나올 거잖아, 앨리스. 나올 거지? 나올 거지, 우리. 너 나오기로 했잖아. 나와, 나와 준다며. 가나? 이번에? 아, 이 냄새는 금색? 에라이, 금색이 아니네? 금색? 아이씨, 세게. 앨리스님 제발 나와 준다면서 딱딱 두 장까지 먹자. 거기서 앨리스 딱 뜨자. 한 장?
솔저 팔.
한 장은 불안한데?
솔저 올. 잘 부탁드려요.
텍트라, 아, 필그림? 뭐야, 왜, 어? 뭐야?
조신게 칼자루를 쥐었다고.
도령 나왔구만.
아저씨, 벨로타 여기에 있나요?
좋아해야 되는 거 맞긴 한데, 그, 나 왜 앨리스 보, 아 근데 텍트라 평소에 뒤지게 잘 나오잖아. 왜 안 나와? 필그림 할 때는 필그림 안 나오고, 텍트라 할 때는 텍트라가 안 나오네? 장난하냐 너희들? 좀 나와봐. 아이, 개자식들아. 진짜 나올만 하잖아. 아우 씨.
싸한데? 아이, 뭐가 싸해. 나오는데. 이번에 나올 거네. 아이, 아이, 두 장까지?
잘 부탁드려요.
텍트라? 아, 나왔다. 이러면, 아, 이득, 이득.
양산형이 솔저 팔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텍트라?
내 응원을 받고도 진다는 건 이
아, 뭐야, 베인은, 베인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애까지 뽑자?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걸? 나한테 힘을? 두 장?
뭐든 맡겨놔. 솔저 이글.
기대해도 돼, 이거?
방해.
진짜 기도해, 기대해도 돼?
잘 부탁하지.
텍, 텍트라? 바니, 바니? 바니, 바니.
재미인가자.
텍트라, 바니, 바니. 오, yes, 예, man. Yes.